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원형 도선이겠지? 직선 도선 끝났으니까 원형 도선에 대한 얘기. 원형 도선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우리 번호를 이 번 붙여야 되죠? 제목이 길다. 원형 도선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와 방향이야. 방향은 아까 두 가지밖에 없었죠. 들어가고 나오는 거. 그래서 들어가는 걸 우리는 그냥 플러스로 그냥 아예 고정을 시키세요. 아, 그냥 자기 나는 그냥 들어가는 걸 플러스로 할 거야. 나오는 걸 마이너스로 할 거야. 근데 가끔 이제 어, 모의고사 문제나 수능 문제에서는 들어가는 걸 마이너스로 하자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 이제 그런 경우는 바꿔놓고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제 평소에는 그냥 그렇게 정해놓고 씁시다. 원형도선에서 흐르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와 방향. 우리가 니네가 중학교 때 배웠던 원형도선은 뭐 이런 거 배웠을 거야. 여기에 이런 판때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구멍을 뚫어갖고 여기다 도선을 도선을 이렇게 원형 도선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밑으로 이렇게 집어넣죠. 구멍을 뚫어서 이런 거 본 적이 있을 거야. 그죠? 이건 했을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어, 전류를 이렇게 흘려주면 전류가 이제 이쪽으로 원형을 타고 가가지고 여기로 내려오더라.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오른나사 법칙으로 하면 요렇게 요렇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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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자기장이 형성이 될 때, 자기장이 형성이 될 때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더라는 거예요. 여기서 자기장이 형성이 될 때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더라는 거지. 이렇게. 그랬을 때 여기는 어떻게 돼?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자기장이 어떤 어떤 방향이야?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되죠. 얘는 이쪽 방향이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돼. 얘는 어떻게 되겠어? 이제 내려와야 되니까 이렇게 돌죠? 그러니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지. 이렇게. 이쪽은 이렇게 가겠지? 화살표 방향이. 그래서 얘는 얘는 이렇게 돌고 얘는 이렇게 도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어, 자기력선을 굳이 그리자면 얘가 이제 이렇게 해서 내려오니까 이쪽 방향이 이렇게 내려오고 이런 그림 많이 봤을 거야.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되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는 것이지. 이제 원형도선에서 시작. 그 이거를 방, 자기장의 방향 알아보는 거는 여기다가 작은 나침반을 놓으면 된다 그랬죠? 작은 나침반을 놓으면 N극 방향이 어디로 향할 거냐는 거, 이렇게 도는 거니까 여기에 N극 방향이 지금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돼야 될 거라는 거죠. 접선 방향으로 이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접선, 아, 접선 방향으로 이렇게 될 거라. 접선 방향으로. 그래서 빙글빙글 돌더라. 이게 이제 원형 도선에서 흐르는 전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와 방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걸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원형, 원형 도선을 하나 그린다 그러면 원형 도선이 어떤 애가 있겠어요? 이런 도선이 있다 해봐. 그리고 이제 여기 중심에 P점이 있어요. 그리고 거리는 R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어떻게 된다? 전류 I가 흘러가더라. 이랬을 때 우리는 이제 B점에서, P점에서의 자기장은 어떻게 된다? 이것도 똑같습니다. 직선하고 똑같아. R분의 I더라. 이렇게 정리가 돼야 돼. 도선에 흐르는 전류에 비례하고 거리에 반비례하더라. 그러니까 굳이 여기다 그려보면 한 줄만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여기는 들어가고 이쪽으로 전류가 흐르니까 들어가고 나오잖아. 그래서 이쪽은 이쪽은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여기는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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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여기는 어떻게 돼요? 안쪽은 나오고 여기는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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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거야. 도선으로부터 거리가 떨어지면 자기장의 세기가 작아지니까 선생님이 일부러 동그라미 크기를 작게 그린 거예요. 눈으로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내부는 전부 다 어떻게 돼? 나오는 방향. 원형 도선의 내부는 전부 다 나오는 방향. 이 경우에 전류의 방향이 반대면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지. 뭐 이렇게 된다. 그래서 방향까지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이걸 갖다가 이제 우리 어떻게 된다? 이퀄로 바꾸면 이제 직선 도선에서는 K였지만 K prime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R분의 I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일반식을 쓸 때는 K prime이다. 앞부분에 선생님이 자, 직선 도선의 K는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라는 수치인데 안 외워도 돼요. 이거는. 이건 직선 도선에서야. 이렇게 원형 도선에서의 K prime은 소문 필기체 K prime. 얘는 이제 원형이기 때문에 파이가 하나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이렇게 되죠. 이게 이제 원형 도선에서의 자기장을 얘기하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뭐가 필요하겠어? 합성 자기장이 필요하겠죠.
원형도선에서 합기, 합성자기장은 원형도선끼리 합성자기장 나오겠지. 원형도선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도선이 있고 그 안에 자그만 도선이 있다 그래봐. 그 여기 이제 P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쪽으로는 어, I가 흘러가고 이쪽으로는 뭐 예를 들어서 삼 아이가 흘러간대. 그런데 여기서 거리는 R 떨어져 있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뭐 예를 들어서 이 알 떨어져 있다고 해봅시다. 이랬을 때 이거 안에 조그만 도선을 A 도선이라고 하고 큰 도선을 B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가 합성자기장, 자, 비피는 어떻게 되겠니? A 도선에 의한 거에 B 도선에 의한 자기장을 합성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된다? 들어가는 거를 우린 플러스로 하기로 했죠. 나오는 거를 마이너스로 하기로 했지. 우리끼리 정한 거고 문제에서 반대로 나오면 반대로 풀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여기에 K'을 써주고요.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A니까 이렇게니까 나오는 거죠. 나오는 거니까 나오는 거 우리 뭐 하기로 했어? 마이너스 하기로 했잖아. 그래서 여기는 R분의 얼마 I가 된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들어가는 거죠? 바깥 거는 들어가는 거니까 플러스 K'에 얼마? 이알분의 삼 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형 도선이 몇 개 있어도 상관없어요. 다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면 된다. 그래서 단 조심해야 되는 게 방향만 조심해 주면 된다. 통분해 가지고 계산하는 건 절대값 계산하는 건 알겠지? 이렇게 계산하면 크기를 계산해 주면 되는 거고. 됐죠? 근데 합성자기장이 여기서 끝나면 다행인데 이게 끝이 아니다라는 거야. 여기 방금 선생님이 직선도 예를 해, K값을 줬잖아. 이제 어떤 게 시험 문제 나오냐면 예전에는 많이 나왔었는데 최근에는 안 나오지만 기본적으로 원리를 알아야 되니까 이런 애가 있어요. 이런 애가 있는데 여기가 끊겼어. 이렇게 있다고 해봐. 두 개가 주어졌는데 하나는 원형 도선이고 하나는 직선 도선이야. 그래서 여기에 이제 P점이 있는 거야. 얘도 똑같이 여기에 P점이 있는 거야. 그래갖고 여기에 이제 얘는 전류가 I가 이렇게 흘러가네. 그래갖고 여기에 이제 겹쳐져 있으니까 얘가 이쪽 방향으로 I가 흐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돌아나가는 거예요. 그거에 반해서 여기가 끊겼기 때문에 얘는 직선 도선에서 I가 이렇게 흘러가다가 이쪽으로 흘러갑니다. 이렇게 흘러가고 여기로 이렇게 흘러가는 이런 구조야.
그러니까 원형 도선의 방향이 좀 반대죠. 이렇게 되어 있다. 이거를 어떻게 구할 거냐? 이거 합성자기장 구해야 돼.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똑같이 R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얘 합성자기장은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요? 여기 위에다 쓸게. 합성자기장. 즉 P점에서의 합성자기장은 어떻게 되는 거야? B의 직선 도선에 의한 거랑 B의 원형 도선에 의한 거겠죠. 자, 직선 도선에 의한 건 K라 그랬죠? 그러니까 근데 직선 도선은 이렇게 되니까 나오는 거지. 마이너스 K에 얼마 떨어져 있어? R분의 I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원형 도선은 나오는 거 어, 똑같네요. 자, 이렇게 되고 K의 prime이지. R분의 I 이렇게 돼야 돼. 그럼 얘는 이제 반대니까 얘 P점에서의 합성자기장은 어떻게 되겠어? 어, B의 직선 도선에 플러스 B의 원형 도선의 합이잖아. 직선 도선 어떻게 되냐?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K죠. R분의 I 이렇게 되고, 얘는 이제 들어가는 거네. 들어가는 건 플러스 K prime의 R분의 I 이렇게 되는 거지. 단 원형 도선하고 직선 도선은 뭐가 다르다? K 값이 다르다. K가 이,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고 얘는 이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야. 그것까지는 몰라도 돼요. 그냥 K하고 K prime이 다르다는 것만 알면 돼요. 이렇게 된다. 이런 원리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된다. 됐니? 이게 이제 원형 도선에서의 합성 자기장에 대한 얘기. 전류의 세 번째. 아, 원형 코일 하기 전에 최근에는 이제 이게 어떤 유형으로 많이 나오냐면 어, 직교좌표에 의해서 많이 나와요. 여기 이제 X축 나오고 Y축 나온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원형 도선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 이제 P점이 주어지는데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삼, 이 뭐 이런 식으로 주어진다고. 좌표가 주어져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다 여기 도선이 하나 이렇게 지나가. 얘가 뭐 y는 뭐 마이너스 이다 뭐 이런 직선 도선이 하나 나오고 여기도 하나 이렇게 도선이 하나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뭐 x는 마이너스 삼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직선 도선 A, 어, 도선 A가 나오고 얘가 도선 B가 나오고 빨간색. 그 다음에 원형 도선 C가 나오는 거야. 그래 놓고 얘가 전류는 얘는 이렇게 흐르고 얘는 뭐 이런 식으로 주고 얘는 전류의 흐름 방향을 안 주는 거야. 그래 놓고 조건을 뭐라고 주냐면 이 점에서 자기장의 합이 영이다라는 거야. 합성 자기장이 영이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준다는 거야. 그래서 그걸 잡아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런 유형의 좀 복잡한 문제가 나온다. 이런 합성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직선 도선끼리 하고 그다음에 원형 도선까지 고려를 해서, 단 원형 도선은 조심해야 되는 게 K값이 다르다. K값이 다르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어, 도선의 전류가 흘렀을 때 자기장의 세기와 방향에 대한 얘기예요. 세 번째.
이렇게 되죠. 원형 코일. 우리 원형 코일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면 솔레노이드라 그래요. 솔레노이드는 어떤 거냐면 코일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애죠. 우리 나중에 이제 전자석 할 때 나오는데 코일이 이런 식으로 니네들이 봤을 때 조금 이렇게 앞으로 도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다 이제 전류를 넣는 거죠. 그랬을 때 전류가 이런 식으로 흐르더라는 거야. 이제 전류가 원형이니까 이렇게 되잖아. 자기장이 이렇게 생기죠. 그래서 여기 앞에 N극이 생기고 여기 앞 뒤가 S극이 생기는 거야. 여기다 이제 원통형의 이런 음, 못을 가열해 갖고 냉각시켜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여기에 이제 이런 자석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코일 속에 자석이 생긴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코일 내부에 자기장을 표시를 해야 돼요. 이게 어, B 내부라는 표현을 써볼게요. 내부는 어떻게 되더라? 우리가 엔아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런 공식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비례한다. 여기서 이 N이라고 하는 건 단위 길이당 감은 수야, 코일의 감은 수야. 이건 뭐 I는 너무 잘 알죠? 전류의 세기죠. 그러니까 여기 전자석에서는 전류를 세게, 세게 흘려주면 자석이 센 거고 코일을 많이 감으면 자석이 센 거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단위 길이당 감은 수기 때문에 이 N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만약에, 만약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에서 영 점 오 미터에 이백오십 회 감긴 전자석이 있다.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고 해봐. 그러면 N을 얼마를 집어넣어줘야 될까? 오백을 집어넣어줘야 된다. 단위 길이당, 보통 단위 길이 일 미터 기준이기 때문에 단위 길이당 감은 횟수를 집어넣어주는 거야. 영 점 오 미터 이백오십 회 감겨 있으면 일 미터에 오백 회 감겨 있는 거랑 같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걸 일반식으로 나타낼 때는 이제 B 내부에 이걸 비례하는 거를 이퀄로 바꿀 땐 비례상수가 나와야죠. 케이 투 prime 엔아이 이렇게 나타낸다. 그래서 케이 투 prime을 굳이 뭐 외울 필요는 없지만 얘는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아까 선생님이 잠깐 까먹었는데 자, 외우기 쉽죠? 그냥 직선에서 K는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고 원형에서는 파이가 하나 들어가. 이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솔레노이드에서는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야. 이렇게 해서 K 값이 다르더라라고 하는 정도. 사실은 근데 원형 코일은 거의 시험 문제는 안 나옵니다. 이 코일에 대한 거는 나중에 전자기 유도 파트에서 이제 코일에다가 자석 넣었다 뺐다 할 때 이제 그때 나오는 거야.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해봅시다.